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보시겠습니다. 팔 절 구 절 말씀 우리 다 찾으셔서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팔 절 그리고 구 절 말씀 같이 합독하십니다. 자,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자, 오늘 기도수첩 제목 보니까요, 오래된 것을 바꾸는 복음, 바벨론 복음 운동의 회복이라는 제목입니다. 자, 우리는요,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계속 오늘까지 이렇게 오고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과 관계없이 내 나름대로 열심히 살 수도 있겠지만 우리 어른들은 다 해보시지 않았습니까? 내가 내 기준과 수준과 표준 가지고 열심히 나름대로 노력했지만 세상에는 안 되는 게 더 많고, 되더라도 영적 문제 오는 게 많고, 그래고 또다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찌감치 하나님의 말씀 딱 언약으로 붙잡고 오늘 하루를 우리가 시작하는 것은 우리 인생의 제일 중요한 시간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예배하고 말씀 언약으로 붙잡고 기도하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시간표로 이십오의 응답을 분명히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의 과거, 우리의 현재, 우리의 미래 모든 시간표 속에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또 주시는 그 말씀이 성취되는데, 어떻게 성취되냐면 성취되는 자리에 하나님이 우리를 가게 하셔요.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 속에 우리를 들어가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십사, 이십오 영원으로 계속 과거, 현재, 미래 속에 있다면, 그죠? 그러면 우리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어떤 일을 만나도, 문제를 만나도 그 문제가 아니고 응답이고, 응답을 만나도 그것은 응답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복음 증거의 아주 중요한 시간, 시간표임을 저와 여러분이 분명히 아시게 될 겁니다. 주일 일부 말씀 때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복음을 아는 만큼, 그죠? 복음을 또 우리가 누리는 만큼 기도가 되어지고, 또 기도가 되는 만큼 뭐가 온다고요? 능력이 오고, 능력이 오는 만큼 변화가 된다. 여러분, 이 복음은요, 우리 사람은 할 수 없다는 거 다 포기했어요. 안 돼. 그건 안 되는 거야 라고 했지만 다시 새롭게 시작하는 그 아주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것을 치유하고 우리를 새롭게 시작하게 하는 그 힘이 되는 것입니다.
아마 오늘 명절 연휴 끝날인데요. 여러분들 그 명절 시간 동안에 모든 식구들과 편안하게 지내신 분도 계실 거고 여러 가지 또 시끄러운 게 있었던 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속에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있다면 모든 것이 뭐로 보이느냐? 하나님이신 응답으로 보이고, 모든 것이 뭐로 보이냐? 기회로 보입니다. 단순히 무조건 문제 속에서 답을 찾아라가 아닙니다. 문제와 답이 같이 왔으니 답을 보라는 겁니다. 단순히 갱신하라는 게 아닙니다. 갈등 속에 있지 말고, 왜 우리가 갈등이 있을 신분이 아니기 때문에요. 갱신하라 이겁니다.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것으로요. 그게 뭐죠? 구역공과 때 말씀 나왔던, 그죠? 하나님의 선입견입니다. 우리를 계속 괴롭히는 선입견. 그죠? 아, 이건 안 되는 거야. 저건 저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돼. 순 이런 식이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속에 우리가 살아다 보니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말씀을 딱 언약으로 붙잡고 하나씩 하나씩 다시, 다시 보기 시작하니까 어떻게 보입니까? 예전에 봤던 것이 전부 다 나의 선입견이었구나. 이제는 하나님의 선입견. 그래서 여러분 갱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위기가 온다고요? 맞습니다. 정말 위기가 올 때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요, 위기가 오면 제일 먼저 뭐라냐면 착각을 해요. 야, 이거는 이렇게 막을 수 있어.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돈으로 막을 수 있어. 이거는 뭐로 막을 수 있어. 그렇지 않습니다. 위기가 올 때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절호의 기회를 봐야 되는데 어떤 기회냐? 복음을 회복하고 복음을 다시 재정비하고 복음을 누리는 그 기회로 우리가 딱 삼지 않으면, 그죠? 그 위기가 우리를 완전히 불신앙으로 계속 몰고 가지 않습니까? 사단이 얼마나 합리적으로 우리를 유혹합니까? 심지어는 마태복음 사 장 일 절 십 절에서는 예수님께 나와서는 아주 합리적으로 배고프지 않느냐? 너 하나님의 아들 아니냐? 그럼 이 돌들로 떡이 돼서 먹게 만들면 되지 않냐? 그럼 배부르잖아. 야, 그 합리적인 그 사단의 그 유혹 위에 정확한 답, 예수님이 주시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여러분, 우린 계속 이 앞에 있는 문제 갖고 우리가 막 문제다, 위기다, 갈등이다 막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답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복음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그 이상 수준으로 우리에게 계속 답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고 오늘도 우리는 그 말씀을 언약으로 붙잡고 분명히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시간표, 그 하나님의 시간표 붙잡고 우리가 여태가 왔어요. 또 하나님의 것, 여러분, 플랫폼, 우리 장로님들도 플랫폼, 우리 권사님들도 플랫폼, 우리 또 중요한 자리에 계신 분들도 플랫폼 돼갖고 모든 사람이 다 와서 거기서 기도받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그런 플랫폼. 그리고 또 우리가 앞으로 금토일 시대 열어야 되고 또 이 새뜰의 주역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거를 실질적으로 바라보고 또 지키고 실행하고 할 수 있는 이 파수망대, 이거 하는 제일 큰 힘, 하나님하고 매일매일 소통을 소통할 수 있고 그 소통한 걸 매일매일 우리 렘넌트라고 포럼해 줄 수 있는 안테나. 야, 이게 하나님의 것이거든요. 이걸 가지고 말씀 그대로 매일매일 우리는 말씀 확인하고 그 말씀의 은혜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이걸 잃어버리기 시작하면 뭐가 들어오냐? 불신앙이 딱 들어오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아까 처음 얘기한 것처럼 사단이 딱 돌아가고 합리적으로, 야, 이건 왜 그랬대? 저건 왜 그랬대? 요건 왜 틀렸대? 저건 왜 틀렸대? 이렇게 해버리면 불신앙이 싹 들어오면서 말씀이 은혜가 안 되고요. 말씀이 안 들리는 거예요. 근데 결국은 불신앙은 뭐냐? 사단이 뒤에서 뭘 조종하는 거냐면 하나님 없다, 하나님 네가 하나님이다, 요렇게 조장하는. 어느 순간에 보니까 불신앙에 빠져 있다가 내가 하나님이 돼서 정죄하고 있고 내가 하나님이 돼갖고 그죠? 내 맘대로 하고 있단 말이죠. 여기서 빠져나오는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것. 우리가요, 이제 보세요. 시월 달이죠. 저희들 부목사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새벽 예배, 이번 달에는 제가 두 번 들었던데 한 달에 한 번씩 쓰거든요. 한 달에 열두 번 쓰면, 일 년에 열두 번 쓰면 일, 일 년 가잖아요. 이제 시월 달, 이제 십일월 달, 회기 넘어가고 십이월 달 시작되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우리 여태까지 못 살았습니다. 자, 우리가 똑똑히 아셔야 될 게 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일곱 재앙, 일곱 개 나라로부터 왔어요. 몇 개가 왔냐? 다섯 개 재앙이. 어떻게 왔느냐? 노예, 그리고 포로, 그리고 속국, 그리고 전쟁, 그리고 유리방황. 이 다섯 가지 재앙이 일곱 개 나라로부터 왔어요. 그래서 일곱 개 재앙이라래요. 여러분, 그런데요, 똑같이 노예로 끌려가도 렘넌트는 달랐어요. 똑같이 포로가 되어도 렘넌트는 달랐다고요. 똑같이 속국이 되어도 복음 가진 자 이 렘넌트는 달랐습니다. 근데요, 우리는 착각합니다. 노예로 끌려가면서 난 이제 끝났어, 난 이제 안 되는 거야 라고 해요. 이 현장에서 사역을 하면서 우리가 또 현장에 살아가면서 그런 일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면, 아니야, 끝이 아니야, 시작이야. 남은 자, 그리고 남을 자, 그리고 남는 자, 남길 자.
그리고 이 축복을 누릴 순례자, 마지막에 흑암을 꺾고 이 생명의 복음을 온천하 온천하 만민에게 증거할 정복자, 이렇게 말씀을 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힘을 얻어야 돼요. 세상 소리, 사람 소리 듣고 자꾸 힘 빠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듣고 힘을 얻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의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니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힘을 얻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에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 주신 이 말씀 있잖아요. 이 말씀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그죠? 말씀 안 없어지고 일 점 일 획도 안 없어지고 모든 말씀이 다 이룰 것이라고 약속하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새 힘을 얻어야 됩니다. 가능하시다면 하루에 세 타임씩, 아침에는 서밋 타임, 점심에는 낮 동안에는 Remnant time, 저녁에는 집중 타임 갖고, 안 그러면요 여러분 그 시간이 자꾸 다른 시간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저는요 그 나름대로 하루 종일 사역하고 밤 되면 이렇게 쉬는 시간도 생기면 좋잖아요. 그런데요 그런 모든 시간들을 다 바꿨어요. 무조건 밤 열 시 되면 집중 타임, 집중 시간, 같이 집중 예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집중 예배하니까 그 뭐가 생기냐면요, 밤에 잠이 안 와요. 열 시, 열한 시 되면 이제 잠이 와야 되는데 힘이 생기니까 <laughs> 잠이 안 오더라고요. 하나님이 그런데 그 시간에 안 그랬으면 티비를 보거나 사람을 만나거나 차를 마시러 가거나 뭐 여러 가지 할 건데 그걸 싹 바꾸신 거예요. 매일매일 언약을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도 하루를 시작할 때 말씀으로, 그리고 이 말씀들을 우리가 언약으로 확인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잠깐 내용 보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이 체질이 된 결과 많은 무속인 점술 신전이 생겼습니다. 이번 전도 캠프를 놓고 우리가 전도해야 될 대상자 중에 한 분이 기존 교인이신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께 기도하면 응답이 늦게 온대요. 응답이 더디 온대요. 그런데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보면 바로 대답해 준대요. 바로. 교인들 수준이 그런 거예요. 아, 그러면서 막 우리 교회 가자, 저기 가자 하면 또 전도는 또 열심히 하려고, 교회 데리고 가는 전도는요. 그런 수준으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어요. 삼백 리스트에 적어놓고 전도 대상자로 확실히 이번 캠프 때, 그래서 칠십 군데 현장. 여러분 삼백 리스트를 만들라는 건 삼백 명 다 만들라는 게 아니에요. 저도 제 주변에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근데 있습니다. 찾아보니 가만히 눈을 뜨고 보니까 제가 가는 현장, 관계되는 현장에 삼백 명 안 되더라도 몇십 명 있어요. 그 명단 작성하는 거예요.
칠십 군데 현장. 아이고 목사님 우리 뭐 사업하기 바쁘고 일하기 바쁜데 어떻게 칠십 군데 영향을 주시는 한 현장이라도. 그리고 거기다가 뭘 하냐면 복음 스토리 딱 만들어서 복음 스토리를 전달하는 거예요. 제가요 우리 안수 집사님들하고 막 말씀 나누다가 무슨 얘기냐면 복음 스토리를 만들어라 했더니 너무 어려워하세요. 자, 글 쓰시는, 글 쓰시는 분들은 글로, 음악 하시는 분들은 음악으로, 뭐 미술 하시는 미술로 다 표현이 가능하잖아요. 근데 난 어떻게 표현하지? 그래서 숙제를 드렸어요. 한 주간 기도하면서 나의 복음 스토리를 어떻게 만들고 그 다음에 삼백 리스트에 칠십 현장에 어떻게 전달할 거냐 이렇게 확인하자고요. 많습니다. 현장에 전달할 때가. 그거 전달하면서 우리 캠프가 계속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이 왔으며 성전은 파괴되었고 이스라엘 민족은 포로가 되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 재앙을 막을 유일한 방법이 복음인 줄 알고 뜻을 정하고 기도에 집중했다는 것입니다. 첫째, 정시기도를 드렸습니다. 둘째, 모든 것을 언약 속에서 기도로 바꾸었습니다. 여러분, 포로로 끌려가서 그저 선발되어서 그 환관장 밑에서 얼마나 눈치 보고 어려운 환경이겠습니까? 그런데 기도로 모든 것을 바꾸었다. 우리가 진짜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 기도 속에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도록 바꿔야 되겠죠. 셋째, 모든 일을 다 하면서도 이십사 기도를, 자, 이십사 기도 하나님께 집중했어요. 하나님 바라봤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뜻을 정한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이십오 응답이었고 그 열매는 영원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이 기도 속에 있으면 보좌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가 임재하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보이게 됩니다. 당연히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없어집니다. 여러분, 씨브이디아이피가 우리 안에 딱 오잖아요. 그러면 미래 걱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시간표 뭐라고요? 과거도 해결했고 오늘도 해결했고 미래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거든요. 그게 우리가 받은 올해 이십오 응답이거든요. 그래서 미래 걱정하지 않습니다. 아유, 그래도 목사님 미래는 생각해 보세요. 그 미래에 오는 문제를 뭘로 막을 수 있냐고, 있냐는 이거죠. 사람들은 착각해요. 어떤 친구가 너무 고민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왜 고민이에요? 그랬더니 아, 목사님 이렇게 하면 돈이 여기 가비고 저기 가비고 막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러면 돈 한 일억 주면 해결되겠냐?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우리는 생각합니다. 세상에 어떤 것으로 해결하면 해결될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그걸 빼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걸 딱 집어넣으세요. 이번 주간 강단 말씀 딱 집어넣으세요. 그러면 거기에서 답이 나온다니까요. 아까 말씀했잖아요. 복음 아는 것만큼, 복음 누리는 것만큼 기도가, 그리고 그 기도가 능력이 되고 능력이 오니까 변화가 되고 그러면 끝인데 우린 자꾸 우리의 이 얕은 머리를 자꾸 쓴단 말이죠.
자, 여러분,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가 없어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 뜻을 정한 겁니다. 자, 어떻게 세 가지 보겠습니다. 조용한 기도의 시간 가진 다니엘. 이미 기도로 보좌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하심, 하나님 나라의 일을 본 다니엘은 포로로 오자마자 뜻을 정했습니다. 그 뜻이 어떤 뜻입니까? 죽음과도 바꿀 수 있는 뜻이에요. 그죠? 다니엘 세 친구, 그리고 다니엘과 보니까 풀무불에서도 사자굴에서도 죽는 줄 알아요. 죽음까지도 바꿀 수 있는 그 뜻이었어요. 그렇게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니엘을 고급 공무원으로 세워서 느부갓네살 왕, 벨사살 왕, 다리오 왕을 움직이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은요, 위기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전에 행하던 대로 이 기도의 비밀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의 천사를 보내어 그를 보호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자굴에 집어넣고 이 왕이 밤새 잠을 못 자잖아요. 그리고는 아침이 되자마자 그 사자굴에 찾아가서 소리내어서 다니엘을 부릅니다. 다니엘아 하면서 사시는 하나님께서 너를 사자의 굴에서 구원하셨느냐? 그때 다니엘이 저 밑에 사자굴 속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왕이여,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하, 만수무강하세요 라면서 사시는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사자의 입으로부터 나를 구원하셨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가는 길이 눈앞에 죽음이 보인다고요? 풀무불이 보인다고요? 오늘 에스더와 같이 모든 민족이 멸절될 그게 보인다고요? 자, 그러나 그 다음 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씨브이디아이피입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간 거예요. 예수님은 그 다음 걸 보시고 만민에게 가라, 모든 민족에게 가라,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라고 하셨어요. 아니, 그 당시에 어떻게 뭐죠? 차도 없고 전화기도 없고 신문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말 타고 댕기고 나귀 타고 댕기고 걸어 댕기고 그랬는데 땅끝까지 가라 했을까요? 씨브이디아이피. 그리고 우리는 말씀 딱 붙잡으면 그 말씀이 우리의 인생의 내비게이션이 되고 우리 인생의 씨브이디아이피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천사를 보내서 보고 가셨죠. 두 번째, 누리는 기도 시간입니다. 누리는 기도 시간을 가진 세 친구입니다. 왕이 신상 숭배를 강요했을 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단호히 거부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를 더 높이셔서 바벨론과 전 세계 복음화 운동을 하게 하셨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다리오 왕 전부 다 자기가 우상되었다가 나중에 뭐라 그러죠? 예? 사실은 이 다니엘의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은 없다 그러잖아요. 자기들이 고백한다니까요. 제가 한 번은 밤에 늦게 집에 들어갔어요. 그 티비를 딱 켰는데 이제 식구들 자니까 볼륨은 못 키우고 히스토리 채널이더라고요. 거기서 뭐가 나오냐면 느부갓네살 왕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신상을 크게 해서 만들어 놓고요. 양옆에 쭉 이 나팔수들이 막 나팔 불고 막 음악 불고 하는데 그 광장에 모인 모든 사람들이 다 엎드렸어요. 절하는 거예요.
근데 세 명이 안 엎드렸네요. 세 명이 안 엎드렸어요. 그러니까 보여요, 안 보여요? 다 엎드렸는데 세 명이 안 엎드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저 끌고 와갖고 풀무불에 들어, 풀무불에 이제 집어넣는데 가만히 이제 그림만 보고 있는 거예요. 풀무불에 들어가는데 뒤에서 막 안절부절 따라하는 사람 한 명이 다니엘 같아요. <laughs> 다니엘 같아 막 따라 들어가더라고. 그 나중에 풀무불에 갔는데 가만히 보니까 그림자가 넷이 당기는 거예요. 셋이 아니고. 아, 나중에 나온 다음에 느부갓네살 막 기뻐갖고 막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 장면을 보게 되었거든요. 이게 문화라는 거거든요. 어떤 거냐, 안 하면 안 되는 문화. 그러니까 안 하면 티가 나. 그러니까 그 이 전부 다 나팔 불고 양각 나팔 불고 막 할 때 다 엎드려 절해야 되는데 세 명이 딱 안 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 세 명 때문에 그 흑암 문화가 무너지는 거예요. 느부갓네살 왕이 처음에는 아무도 너희를 구원할 자 없으리라 해놓고는 나중에 뭐라 그러죠? 사실은 이 하나님 외에는 다른 하나님이 없다. 까불지 마라 라고 딱 선언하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현장입니다. 눈앞에 아무리 큰 어려움이 있고 현실 앞에 아무리 큰 문제가 있어도 그게, 그게 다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문제를 왜 주셨습니까? 사, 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에게 문제 주신 이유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이 온 나라에 증거되도록 하나님이 주신 사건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문제 속에 있는 답, 또 갈등 속에 있는 갱신, 위기 속에 있는 기회는 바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 앞에서 힘들어하면 안 돼요. 어려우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결국은 하나님이 더 높이셔서 전 세계 복음화 운동을 하게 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깊은 기도 시간을 가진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자신이 왕후가 된 이유를 알았습니다. 우리는 이유 없이 하는 게 많잖아요. 꼭 해야 되는 건 못하고 그냥 하니까 하고 있는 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유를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모르드개가 시킨 대로 너 유다인이라고 절대 말하지 마. 말하냐고. 이제부터 말해. 말하는 그 시간표. 에스더는요, 유다인이 모두 죽게 되었을 때 유다인들에게 특별 기도를 부탁하고 집중 기도하면서 뭐라고 했죠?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금식한 후에 그 왕 앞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부림절의 역사가 일어났죠. 부림절, 지금도 유대인들이 지키고 있는 절기입니다. 지금도 지키고 있다니까요. 어떠냐면 그 하만, 그 바사 왕국의, 그 페르시아 왕국의 제이인자 하만, 이 사람, 이 사람으로부터 모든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여기서 해방받은 것. 지금도 자기들 기념하고 모여서 에스더 성경 읽고 에스더 성경 낭독하고, 그 다음에 그거 끝난다면은 뭐 가난한 사람들에게 물건 나눠주고 같이 기쁨 나누고 이런 부림절로 지키고 있다니까요. 안타깝죠. 복음만 없고 절기만 지키는 사람들이. 근데 우리는 진정한 의미를 알잖아요.
자, 그게 부림절입니다. 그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기도의 중요한 키는 예수의 이름입니다. 그 이름으로 기도할 때 성삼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고요, 보좌의 문이 열리게 되고요, 흑암이 꺾이는 권세가 나타나게 됩니다. 아침에는 보좌의 능력이 임하고 낮에는 보좌의 응답이 일어나며 밤에는 보좌의 재창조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믿고 기도하기만 하면 됩니다. 믿고 기도하면 오늘 아침에 우리의 모든 걸음은 증인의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문을 나서는 순간부터 한 발자국 한 발자국이 응답의 발자국이 되고 이 복음이 증거되는 분명한 발자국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이 언약의 말씀 딱 붙잡고 다른 기도도 해야겠죠. 그러나 진짜 이 말씀, 이 언약 기도, 이 속에서 말씀이 딱 성취되는 것. 여러분, 진짜 많은 현장 다녀보고 많은 사람 만나보고 맛있다고 하는 거 다 먹어보고 해도 남는 건 그리 없어요. 그냥 막 특별히 막 기억나는 거 별로 없어요. 없는데 진짜 기억나는 거 뭐냐면 말씀이 성취됐다? 기억나고요. 또 생명이 살아나서 제자가 됐다? 현장에서 이거만큼 우리의 기쁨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 언약 붙잡고 계속 기도하다가 우리 교회가 지금 캠프 인도받고 있지 않습니까? 예, 우리 뭐 안수 집사님께 부탁드렸어요. 보통 이 부인들만 다, 권사님들만 다 시키고 집사님만 시키고 다 뒤에 빠져 계시는데 이번에 직접 참여하셔라. 다 참여해서 전교인이 진짜 하나 돼서 여리고성 돌듯이 여리고성 돌면 마지막 날에 싸우지 않았는데, 그죠? 그냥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그런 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중요한 응답을 확인하러 가시는 여러분들의 걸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성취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과 삶과 걸음이 오늘 그 말씀 확인하러 가는 여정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분명히 온 천하에 만민에게 이 복음이 증거된다 하셨사오니 오늘도 만나는 모든 현장과 사람 살리는 중요한 축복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삼백 리스트 만들고 칠십 현장 확정하고 복음 스토리를 전달하여서 그 현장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흑암의 문화가 복음의 문화로 바뀌는 것을 보게 하시며, 오늘도 진정으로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 의미 있는 증인의 날로 살아가도록 한 분 한 분에게 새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